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마지막 절 삼십 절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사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엎드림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샬롬, 어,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정말 우리 삶 가운데의 모든 영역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 참 낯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우리가 읽고 경험했던 그 예수님과 너무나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거절을 하셨습니다. 자신을 믿고 따른 사람들에게, 그리고 심지어 자신을 찾지 않는 사람도 찾아가셔서 말씀 전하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주님이신데 자신의 딸을 낫기를 원하는 그 여인의 외침을 예수님께서 마치 거절하시는 것처럼 보게 됩니다. 이 본문 말씀을 묵상했을 때에 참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저는 굉장히 평화주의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갈등 상황을 봤을 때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와, 우리 예수님이 거절을 하시다니. 그것도 예수님과 싸우는 바리새인한테 거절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 가운데 있는 그 나쁜 사람들의 그 외침을 거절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지어 나와온 이 여인을 거절하다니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읽어보니까 아, 예수님께서 다 뜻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본문 말씀을 시작하는 걸 보면은 다른 곳으로 가신 것이 아니라 두로 지방으로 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두로 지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갈릴리보다 위에 있는 두로와 시돈, 그러니까 페니키아 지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굳이 가지 않으셔도 되는 이방 땅입니다. 이 두로라는 곳의 의미는 사실 이스라엘과 굉장히 복잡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지역으로 표기도 하기도, 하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이방 지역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과 국경을 맞대고 있고 늘 싸움이 일어나던 곳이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 지역이 해상무역이 활발하다 보니까 이스라엘보다 아주 부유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잘 사는 원수인 겁니다. 보면 어떻습니까? 배가 아프겠죠. 유대인들이 봤을 때에 이 두로라는 곳은 참 애증의 관계인 겁니다. 분명히 도움을 얻고 도움을 받아야 되며 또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무역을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도움이 필요한데 또 한편으로는 계속 쳐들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복잡 미묘한 관계가 바로 이 두로 지역입니다. 그래서 굳이 가지 않으셔도 되는 그곳, 그곳에 예수님께서 가십니다. 그리고 무엇을 합니까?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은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스케줄을 보면은 굉장히 바쁘십니다. 아침에는 병을 고쳤다가 점심에는 서기관들과 다툼을 하셨다가 저녁에는 제자들 가르치시고 여기저기 막 다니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읽었을 때에 아, 그럼 예수님께서 피곤하셨구나. 우리도 쉬시듯이 아마 휴가를 가신 건 아닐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뜻이 있고 의도가 있어서 두로로 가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 전체를 봤을 때에 의미가 없이 움직인 것은 단 한 번도 없으셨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심지어 아무도 찾지 않는 그 여인을 찾아갈 때도 예수님께서는 목적과 뜻과 이유와 방향이 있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굳이 두로까지 가셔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아무도 찾지 않는 곳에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기다리신 겁니다.
다른 사람을 만나러 가신 것이 아니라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신을 찾아올 때까지 아무도 모르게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 워낙 유명하신 분이신지라, 그리고 워낙 능력이 많으신 분이신지라 사람들이 알게 되었고, 어떻게 그렇게 인하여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귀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한 사람을 위하여서 그 수많은 시간, 그 수많은 노력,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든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 기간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를 만나기 위하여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늘 보좌 버리고 내려오신 주님을 묵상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오셨습니다. 다른 누군가를 위하여서가 아니라 아파하고 눈물 짓고 기도 제목 갖고 끙끙 앓고 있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찾듯이 지금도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찾으시는 그 주님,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 다행인 것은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의 마음을 안 것 같습니다. 다 함께 본문 말씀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오, 이십육입니다. 시작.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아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의 명성을 들었습니다. 아, 이 유대 선지자가, 그 구원자가 이곳에 왔구나. 그래서 자신의 딸을 살려달라고 지금 예수님께 간 겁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라 할 때 이 수로보니게란 뜻은 시리아 지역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을 음역한 겁니다. 이 지역의 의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 사는 동네입니다. 부유한 동네입니다. 사랑하는 딸이 귀신 들렸는데 이 여인이 안 해볼 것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에 이 여인이 헬라인이라고 하니까 헬라인 신전에 갔겠죠. 고대 그리스 신에게 빌었을 겁니다. 의사를 찾아갔을 겁니다. 고쳐달라고. 여러 방들 다 했지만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그때 절망적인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이 여인에게 딸이 귀신 들렸다고 나와 있지만 이 내용을 똑같이 담고 있는 마태복음에 보면 더러운 귀신 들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더러운의 의미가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추측하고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이 딸이 귀신 들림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피했다는 겁니다. 꺼렸다는 겁니다.
우리가 곰곰이 생각했을 때 우리 삶 가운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들이 사람들에게 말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아픈데 이걸 토해내야 되는데 말할 수가 없는 문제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인에게 있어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은 그런 존재였다는 겁니다. 해결해야 되는데 이 딸이 귀신에서 놓임을 받고 자유를 얻어야 되는데 사랑하는 딸, 너무나 예쁜 딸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고쳐달라 말하는 것도 수치스럽고 부끄럽습니다. 우리가 문제 닥치면은, 어려움이 생기면은 어떤 마음이 드냐면 부끄럽습니다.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겼지? 내가 뭘 잘못했지? 아마 이 여인은 곱씹고 곱씹었을 겁니다. 아, 내가 뭔가 잘못해서 내 딸이 고통받나 보다. 내가 뭔가 실수를 해서 내 사랑하는 딸이 더러운 귀신이 들렸구나. 그 수치심과 아픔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이 여인이 지금 예수님께 나왔다는 겁니다. 이 여인은 이것만으로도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제가 이제 교구 사역을 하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하고 상담을 하게 됩니다. 기도 제목들을 나누는데 이제 그런 우스갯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 기도 제목은 못 나눈다 하고 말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내가 기도하고 있는 우선순위들이 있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말할 수 있지만 일 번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참 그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이 그 자신의 딸이 귀신 들렸다는 것을 갖고 예수님께로 나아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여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엎드렸습니다. 이 엎드린다는 뜻이 무엇이냐면은 굴복한 겁니다. 무릎을 꿇은 겁니다. 납작 엎드려서 예수님께 얘기한 겁니다. 예수님, 내 딸을 살려주십시오 하고 말입니다. 이 여인이 다른 걸 붙잡을 것이 없는 겁니다. 의원도 다른 신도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경험도 어떻게 할 수 없는데 마지막 소망으로 지금 예수님을 붙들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삶 가운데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들 사실은 우리가 해볼 거 다 해봅니다. 내가 아는 지식들, 내가 아는 사람들, 막 하늘로 갔다 땅으로 꺼졌다가 막 이리로 갔다 저리 갔다 막 합니다. 내가 다 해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고 해결되면 다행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도 해결 안 되거든 다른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나아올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기다리시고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두로로 오셨습니다. 이 여인은 문제만 들고 가면 됩니다. 사실 말은 쉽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올 때에 거기서 문제 해결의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본문 말씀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여인 만나기 위해서 두로로 오셨습니다. 이 여인 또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신의 그 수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예상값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칭찬해 주시는 겁니다. 이야, 잘했다. 그 어려운 거 가지고 내 앞에 왔구나. 내가 그 문제 해결해 줄게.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예상값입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도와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너가 헬라인이기 때문에, 너가 살고 있는 지역이 수로보니게이기 때문에, 지금 유대인도 지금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 능력이 이 이방 여인에게 갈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섭섭하고 서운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냐면 내 아픔을 몰라줄 때입니다. 내가 너무너무 아픈데, 너무너무 힘든데 못 알아주면 섭섭합니다. 근데 더 섭섭한 게 있습니다. 그걸 아는데 안 도와주는 겁니다. 와, 이거 너무너무 아파요. 지금 이 여인은 자신의 갖고 있는 그 문제, 그 수치, 아픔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심지어 모욕적인 말을 합니다. 어떻게 자녀들이 밥을 먹는데 개들이 그 밥상에서 함께 할 수 있느냐. 굉장히 수치스러운 말입니다. 우리나라도 개가 들어가면 욕이지만 똑같습니다. 여기도. 예수님께서 굉장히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말을 한 겁니다. 놀라운 것은 이 여인 답입니다. 예수님, 땅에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개들도 먹습니다. 하고 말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여기 보면 이십칠 절에 자녀, 그리고 이십팔 절 아이입니다.
이 자녀가 갖고 있는 원뜻은 상속자입니다. 상속자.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상속자인 유대인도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겠는데 하물며 이방 여인에게 있느냐. 근데 이 여인이 답합니다. 예수님, 이 아이라는 뜻은 모든 아이들 답니다. 상속자만이 아니라 땅에 떨어진 거, 아이들이 함께 먹을 때는 개들도 같이 그 부스러기 먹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그 구원과 은혜가 모든 이들에게 열려있음을 지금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과 지금 합을 맞추고 계시는 겁니다. 이 본 말씀을 여기만 딱 떼놓고 읽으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느냐? 지난주 우리가 읽었던 말씀 고르반에 대한 얘기 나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종교적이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자신들의 율법이었습니다. 율법을 봤을 때에 이방인은 구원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방인은 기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방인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아, 이 말을 들었으니, 이 말을 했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이 말씀은 이거 같습니다. 안 고쳐줄 줄 알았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수많은 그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다 유대인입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종교적인 생각들, 율법적인 생각들을 깡그리 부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끝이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 여인이 헬라인이어서가 아니라 유대인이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렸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엎드리되 그냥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밖에 붙잡을 수 없어서 내가 개가 될지라도, 나를 욕하실지라도, 나를 밀어내실지라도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그 믿음, 그 간절한 믿음이라면 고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올 때에 많은 제약들을 스스로 겁니다. 내가 죄인이니까, 내가 잘 못하니까, 나의 상황은 이러니까, 지금 내 문제를 봤을 때에 지금 이런 조건들이 있으니까 안 되겠지? 그러고 나아갑니다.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 엎드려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 나아갈 때에 엎드리는 그 믿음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엎드릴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물론 가지고 나온 그 믿음도 좋지만 역사는 그 엎드림에서 일어납니다.
이 여인이 문제를 갖고 왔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다른 데 갈 수 없어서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지금 내 앞에 계신 주님만 해결할 수 있으니까. 우리의 예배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왜 이 시간에, 왜 이 자리에 나와서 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 인생을 봤을 때 너무나 작지만 부족하지만 주님 계시니까. 내가 내 문제를 봤을 때에, 내 기도 제목을 봤을 때에 해결되지 않을 것 같고 답이 없지만 우리 주님 답 되시니까, 그러니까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납작 엎드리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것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그 소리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그 문제의 자리에서 머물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들고 우리 주님 옆에 나와서 엎드릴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아픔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내가 그걸 말함으로써 내가 그 수치를 감당할 수 없어서, 내가 그걸 누군가에게 말할 때 너무나 내 마음이 아파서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하시는 그 기도 제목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을 우리 주님이 듣겠다고 하십니다. 우리를 그 기도, 그 기도 제목 듣고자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엎드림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완전한 순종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 환경이 나아서가 아니라, 내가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내가 이방인일지라도, 내가 개일지라도, 내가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우리 주님밖에 없으니까 엎드립니다. 오늘 엎드림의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삶 가운데 묶여있는 그 모든 문제들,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오시는 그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